소박함 속의 진짜 행복, 삶의 지혜와 현대인을 위한 동기부여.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혜 친구 Wisdom of Word입니다. 오늘도 바쁘고 지친 하루를 보내셨나요? 그 속에서도 진짜 행복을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2500년 전의 한 문장이 지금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명언을 통해 함께 고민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행복에 대한 시선을 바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더 좋은 것을 원합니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자리, 더 넓은 집. 그것이 성공이라 배워왔고 그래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정말 행복한가? 공자는 말했습니다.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팔을 베고 누워도 즐거움이 그 속에 있다. 불의하게 부유하고 귀한 것은 나에게 떠도는 구름과 같을 뿐이다. 소박한 삶 속에서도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한 이 지혜는 오늘날 복잡하고 치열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1. 공자의 말이 주는 핵심 메시지. 공자의 이 말은 단순히 검소하게 살아라는 도덕교훈이 아닙니다. 그가 전하고자 했던 진짜 메시지는 바로 내면의 충만함입니다. 그는 인간이 외적인 풍요나 자극 없이도 스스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삶이 아무리 단순해도 나의 마음이 평화롭고 나의 선택이 정직하다면 그 속에서 오는 만족은 어떤 사치보다도 더 값지다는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소비가 즐거움의 기준이 되고 있지만 공자는 가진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 곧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단순한 음식, 편안한 자세, 그리고 평온한 양심. 이 세 가지가 공자의 세계에서는 가장 진귀한 보물이었습니다. 이 명언은 또한 도덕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불의하게 얻은 부귀란 곧 타인의 고통이나 정의를 해치는 대가로 얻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그러한 부귀는 결국 본인을 해치는 덧없는 것이며 구름처럼 스쳐 지나갈 뿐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진정한 즐거움은 마음속에서 비롯되고 그 마음은 정직함과 단순함, 그리고 자신에 대한 이해에서 자라난다는 것이죠. 2. 현대인의 삶에 적용해보자. 지금 우리는 스마트폰 하나로 전 세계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유럽을 여행하고 있고, 누군가는 고급 식당에서 와인을 마시며, 누군가는 신차를 뽐내고 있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실망합니다. 나는 왜 저만큼 못 살지? 나는 왜 이 정도밖에 안 되지? 라고 말이죠. 하지만 공자의 지혜는 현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과 있는 그대로의 나를 긍정하는 시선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기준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회가 정해준 성공의 모습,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 소비, 보여주기 위한 삶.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그 반대에 있습니다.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닌 느끼기 위한 삶, 살아있음을 느끼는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비로소 안정을 찾습니다. 단순한 하루라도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와 감사의 마음, 그리고 타인을 위한 배려 속에서 우리는 진짜 풍요를 느낄 수 있습니다. 3. 진짜 행복을 위한 세 가지 실천법. 1. 비교하지 않기. 행복을 해치는 가장 빠른 지름길은 비교입니다. 비교는 우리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지금 가진 것의 소중함을 흐리게 만듭니다. 타인의 집, 차, 직업, 배우자, 자녀 성적까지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들과 싸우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그 싸움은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기준은 끊임없이 바뀌고 더 잘난 사람은 언제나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비교 대신 나 자신을 바라보세요. 어제의 나보다 오늘 조금 더 따뜻한 말을 했다면, 조금 더 웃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성장입니다. 이 오늘 하루의 소소한 기쁨을 음미하기. 행복은 거창한 사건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 삶을 따뜻하게 덮어줍니다. 아침 햇살을 맞으며 마시는 커피 한 잔, 버스 창가에 기대 바라본 푸른 하늘, 퇴근길에 듣는 좋아하는 음악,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 이 모든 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이 순간들을 의식하며 음미하는 삶, 그 속에 공자가 말한 즐거움이 숨어 있습니다. 3. 정직하게, 나답게 살기. 공자가 말한 불의하게 얻은 부귀는 떠도는 구름과 같다는 말은 삶의 방향을 똑바로 잡아주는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요즘 세상은 속도가 중요하고 더 빨리 성공해야만 할 것처럼 느껴지지만 정직하지 않은 길로 얻은 것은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은 때론 느리고 때론 손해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이 오래가고 깊은 만족을 남깁니다. 그리고 나답게 산다는 것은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와 신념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공자는 자신만의 철학과 신념으로 살았기에 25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가르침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4. 공자의 삶에서 배우는 교훈. 공자는 부자도 권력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제자들을 가르치고 자신의 철학을 실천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제자들과 함께 밥을 나누고 음악을 즐기고 밤하늘을 바라보며 사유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일생은 소박했지만 그 속에는 지혜와 품격 그리고 진실한 인간다움이 있었습니다. 그는 명예나 물질이 아니라 자신이 옳다고 믿는 삶의 방식에 따라 살았고 그 삶을 통해 수천 년 동안 인류에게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가지지 않아도, 좋은 차를 타지 않아도 진심이 담긴 삶, 정직한 선택, 그리고 나다운 행동이 있다면 그 자체로 우리는 이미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공자의 명언을 통해 행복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무엇을 가졌는가가 아닌 어떻게 사는가, 얼마나 많은가가 아닌 얼마나 진심인가가 행복을 결정짓는 열쇠입니다. 거친 밥과 물, 팔을 베고 잠드는 밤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평화롭다면 그 삶은 이미 풍요로운 것입니다. 진짜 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 곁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공자의 지혜처럼 단순하지만 깊은 행복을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발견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에 공유해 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과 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삶을 더 깊고 넓게 바라볼 수 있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